취업 성공을 위한 쌍방향 커뮤니케이션.
코리아 티비 공공일자리를 잡아라!
공공일자리를 잡아라! 안녕하십니까. 점점 부동산에 관심이 많아지는 여자, 공공일자리를 잡아라의 마스코트 이해솔입니다.
내 모든 취준생에게 공정하게 에너지를 나눠주는 취업 감정사 신용한입니다.
<laughs> 오늘 저희가 또 힘차게 찾아온 곳, 이곳이 어떤 곳인지 궁금하실 텐데요. 제가 시작할 때 인사드리면서 부동산 이야기를 했잖아요.
네, 네.
어떤 곳인지 설명 좀 해주시죠.
부동산 시장의 안정, 질서를 유지하는 대구에 있는 한국감정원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오늘도 이 한국감정원에서 아주 공정하고 우리 취준생들을 위한 많은 정보들을 알려드릴 텐데요. 그 정보 이분들이 함께 하십니다. 이곳 소개도 좀 궁금합니다. 과장님, 이곳 어떤 곳일까요?
네, 한국감정원은 천구백육십구 년 금융권의 담보 목적을 담보 목적의 부동산 감정평가 업무를 전담하기 위해 설립된 공공기관입니다.
네. 네.
예, 설립 이후 주로 부동산 감정평가 업무를 수행해오다 올해 이천십육 년 구월 일일 한국감정원법에 의거 부동산 시장의 안정과 질서 유지를 이바지해오는 공공기관으로 탈바꿈했습니다.
네. 와, 무슨 사전적 정의를 내려주시는지 요목조목 잘 설명을 해주셨네요.
네. 네, 네, 네. 네. 감정원을 한 번에 보여줄 수 있는 어플이 있다고요?
네,
네, 한번, 한번 보여주시죠, 뭐, 직접.
어, 어떤 건지 궁금해지는데요.
네. 한번 클로즈업해서 한번 보여주시죠, 뭐, 저희도.
네, 국민부동산 정보 앱, 한국감정원 앱이 있는데요.
네, 네.
한국감정원 앱이 있었군요.
예.
아.
자, 어떤 것들을 할 수 있는지 소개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간단하게 그 기능들, 주요 기능들 한두 가지만 소개해
네.
네, 부동산과 관련된 저희 감정원이 가지고 있는 각종 시세, 실거래 가격,
주시면 더 좋겠네요. 네. 음.
네.
그리고 동향, 그 각종 부동산 정보가 들어가 있고요.
어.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그 나에 맞는 매물 찾기라고 본인이 원하는 지역의
어.
음.
가격대를 이제 선택을 하면은 본인에게 알맞는 집을 이제 바로 소개해주는 그런 어플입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최근에 관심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 관리비들 있지 않습니까?
오, 궁금합니다.
음.
네, 본인의 살고 있는 아파트의 관리비가 적정한지
어.
네.
유사 단지와 이제 비교하는 기능도 있어가지고
네.
네.
아줌마들 사이에서 인기가 많습니다.
아, 내년도 어디가 뜰지 그거 보면 알 수 있어요?
잠깐. 네. 네.
네?
<laughs>
아,
<laughs> 내년도 어디에 투자할지 알 수 있어요?
아직까지 저희가 이제 미래 예측 기능은 탑재를 하지 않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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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속히 탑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회사 소개부터 앱까지 좀 알아봤는데 사실 과장님이 잘 설명을 해주셨지만 우리 신입사원들이 느끼는 회사의 이미지는 조금 또 다를 수가 있거든요.
음흠.
나에게 우리 회사란 이런 거다라고 이야기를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어, 저에게 한국감정원은 지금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굉장히 최고의 회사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너무 교, 교과서적인데 최고의 회사 많은데
오, 네, 아, 네. 이유가 있을까요?
이유는?
어, 이런 과장님도 계시고 또 뭐 장난이 아니라 정말
야,
네.
저희 회사는 선후배 사이라던가 이런 팀 내 분위기가 매우 좋기 때문에 서로 좀 독려해주고 끌어주는 분위기가 많이 형성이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신입사원으로 들어오더라도 너무 어렵지 않게 다 같이 사회생활을 할 수 있는 회사라고 생각합니다.
과장님, 이거 오기 전에 좀 교육이 있었던 것 같은데
네.
네.
사전에 뭐가 물밑 작업이 있었던 건가요?
아, 사전 교감 전혀 없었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어, 진실로 받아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앞으로 저 경계해야 될 종류의 사내 정치의 달인 수준으로.
자, 연찬님부터 그럼 또 한마디씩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회사인지요?
제가 생각하는 한국감정원은 부동산 시장의 첨가제입니다.
첨가제, 청량제 말고 첨가제.
예, 예, 첨가제입니다.
네.
어, 준비하셨는데 이유가 있다면?
예, 왜냐하면 그 한국 부동산 시장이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많은 일을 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입니다.
어, 효영님부터 조금 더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꼭 필요한 첨가제네요. 네.
제가 생각하는 한국감정원은 부동산 시장의 만능 엔터테이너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엔터테이너, 어떤 측면에서요?
네. 어, 부동산 가격 공시나 통계, 그리고 다양한 그 사업이 많습니다.
음.
녹색 건축 인증이나 제가 하고 있는 누- 뉴스테이 주거 서비스 인증 등 네,
와. 네.
음.
다양한 부동산 업- 아, 부동산 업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엔터테이너라고
네.
만능 엔터테이너.
생각합니다. 만능 엔터테이너 생각합니다.
와, 만능 엔터테이너까지 나왔습니다.
예. 네.
자, 옥사님. <laughs>
아, 앞서 두 분이 너무 잘 말씀해 주셔서 저는 좀 재미있게 가자면 저희 회사는 화이팅 넘치는 회사입니다.
아,
파이팅.
네.
파이팅이다.
예.
네.
왜냐하면 그 일단은 임직원분들이 엄청나게 열심히 일을 하면서 다른 공공기관에서 문제되고 있는 뭐 공공기관 부채라든가 뭐 청렴도라든가 이런 거에 관해서 아주 높은 성과를 내고 있기 때문에 어, 화이팅 넘치는 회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파이팅 한번 해주세요.
네, 화이팅!
<laughs> 좋습니다.
좋습니다. 긴장되시죠? 자.
어, 한국감정원은 제가 평생 다닐 직장입니다.
강한나님.
평생
이렇게 얘기하고
평생 직장.
직장이다.
싶습니다.
네.
어떤 것 때문이죠?
일단 복지가 잘 되어 있고
네.
음.
여성이 다니기에 정말 좋은 회사라고 생각하고요.
음.
아, 네.
그리고 또 보수도 좋습니다.
아, 가장 중요한.
네, 그래서 평생 다닐
네.
좋습니다.
겁니다.
평생 직장.
네.
채용에 대해서, 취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한국감정원만의 특별한 기업 문화, 또 비전, 가치, 공유하는 가치 이런 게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한국감정원의 경영한 방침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네.
국민 최우선, 창조와 혁신, 정도와 청렴입니다.
네.
아,
어, 그렇군요. 네.
항상 이제 감정원 직원들은 이제 국민을 최우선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 정보를 국민의 입장에서 국민이 원하는 방식으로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가장 최신의 방법으로 제공하기 위해서 창조하고 혁신하는
음.
아,
자세를 임하고 있으며, 그리고 저희에게 새롭게 부여된 구월 일일 한국감정원법에 따라서 새롭게 부여된 임무인 부동산 시장에 대한 안정과 질서 유지라는 엄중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정도와 청렴의 자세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청렴이 강조될 수밖에 없는 회사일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그렇다면 아라님이 신입사원이신데 언제 채용이 되셨고 지금까지 어떻게 얼마나 근무를 하셨는지도 궁금해요.
어, 공고는 삼월 말에 받아서 제가 사월에 이제 서류 접-, 접수를 했고, 또 오월 중에 엔씨에스와 면접 일 차, 이 차를 다 치러서 유월에 입사를 했습니다.
네. 어, 그러면 정규직 전환이 유월쯤에 되신 건가요?
그리고 유월에 입사를 했고 그때부터 오 개월간 인턴 생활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 이제 오 개월 지난 뒤에 정규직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네. 음. 어, 그렇군요.
음,
방금 아라님께서 엔씨에스와 면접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주셨는데요. 과장님, 그렇다면 이 한국감정원 들어오기 위한 채용 절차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채용이 진행되나요?
저희 채용 절차는 여느 공공기관과 비슷하기에 일 차 이제 서류 전형을 실시하고 필기 전형, 그리고 면접은 이제 일 차 실무 면접과 이 차 임원 면접을 통해서 최종 선발되고 있습니다.
네. 어, 면접이 일, 이 차에 거쳐서
네,
네.
진행이 되고, 혹시 그렇다면 면접이 합산인 건가요? 따로따로 배점이 부여가 되는 건가요?
어, 일 차 패스를 해야지 이 차 면접을 갈 수 있는 시스템.
그렇군요.
네. 우리 과장님 몇 년 되셨어요, 지금?
저 이제 시, 올해로 십 년 차 됐습니다.
와, 십 년 차.
과장님 입사하실 때랑은 완전히 다르죠?
많이 틀려요.
지금 그러면 우리 한국감정원에 입사할 때 가장 어려운 부분이 무엇일까? 취준생 입장에서.
음,
회사 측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 때 어느 부분이 있을까요?
일단 이제 필기 시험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아,
네.
이제
필기, 네.
왜 어려운가요?
어, 저희가 이제 그 직무가 이제 부동산이라는 직무가 사실상 그 전공하고 있는 이제 학과도 이제 일부 이제 국한되어 있고 하다 보니까 이제 새로운 이제 그 대학에서 배우지 않은
네. 네, 네.
음.
좀 이제 저희 감정원의 직무를 또 별도로 이제 공부하셔야 되기 때문에
아, 네.
네.
좀 이제 대학 수준의 이상 좀 공부를 좀 어느 정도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지금 옆에 동기분들이, 신입사원 동기분들이 끄덕끄덕 이시는 거 보니까 필기 준비가 쉽진 않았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사실 신입사원 입장에서 취업 준비를 하다 보면 모든 과정이 어렵게 마련이잖아요. <laughs> 그쵸, 아라님? 그 중에서도 아, 요 부분은 정말 내가 중점을 두고 공부를 했다라는 부분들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다 문제집을 갖고 왔지만 엔씨에스가 좀 많이 어려웠습니다.
음.
도대체 ncs 준비 어떻게 해야 될지 취준생분들이 고민이 많으신데요. 선배로서 아라님께서 이렇게 공부를 했다 좀 정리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엔씨에스가 아직 뭐 학원이나 이런 게 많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저도 인터넷 강의를 통해 도움을 받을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래서 문제집이랑 인터넷 강의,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사용하는 한글이나 엑셀 관련된 문제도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제 지금부터라도 기본적인 거는 익혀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자, 그렇다면 ncs 공부를 하셨으니까 ncs 풀어봐야죠. 저희 과장님이 준비하셨다고 하는데요.
<laughs> 꿀팁들 다 주셨는데 한번 실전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저희 처음으로 ncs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어떤 문제지요?
문제 한번 큰 소리로 한번 읽어봐 주시죠.
네. 아래 주어진 상황 일이 모두 참이라면 상황 이를 이해하고 제대로 표현한 사람은?
네, 상황 일이 모두 참이라는 거죠.
예.
상황 일에 기역, 니은, 디귿이 있는데 읽어주시죠.
네. 네, 기역. 직업윤리의식이 강한 사람은 은행원이 될 수 있는 사람이다.
네.
음.
니은. 공동체 윤리의식이 없는 사람은 은행원이 될 수 없는 사람이다.
아, 네.
음.
네, 디귿. 자기 희생이 강한 사람은 공동체 윤리의식이 있는 사람이다.
예.
아, 벌써 어려운데요.
이게 다 참이라 이거죠?
네, 다
네, 자, 그럼
네.
참입니다.
상황 이가 어떻게 되죠?
네, A. 공동체 윤리의식이 없는 사람은 직업윤리의식이 강하지 않는 사람이다.
아, 랩 가사 같습니다.
<laughs> 헷갈리네.
아, 자, B.
네, B. 직업윤리의식이 강한 사람은 자기 희생이 강한 사람이다.
네.
네.
C. 자기 희생이 강한 사람은 은행원이 될 수 있는 사람이다.
자, 그래서 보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예, A만 옳다, B만 옳다, C만 옳다. A와 B 모두 옳다.
오 번.
A와 C 모두 옳다.
자, 네.
각각 한번 답을, 생각하는 답을 한번 여쭤보죠.
그리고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하고 네티즌 분들도요, 저희 방송 나가고 있는 이 방송 밑에 댓글을 남겨주셔서 답변을 달아주시면요, 오늘 준비된 선물이 많습니다.
네네.
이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총 다섯 분까지 드릴 수가 있다고 하거든요. 여러분 문제도 맞춰보시고요. 잘 모르겠다 하시면 답변도 <laughs> 들어보시는 시간 가지셨으면 좋겠네요. 자, 일단 아란 씨 아시겠나요?
어, 어려운데요.
이 정도 수준이면 실제 ncs 풀었던 한국감정원의 질문하고 난이도가 어느 정도 차이가 있나요?
<laughs> 어, 비슷한 것 같습니다. 좀 어려워.
아, 이 정도로 어렵나요?
꽤 어렵네요.
네.
꽤 어렵군요. 자, 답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일 번 하겠습니다.
일 번 A만 옳다.
A만 옳다.
이유가 있다면?
네.
주로 이런 문제를 풀 때 이제 반대로 많이 생각을 하는데요.
아,
그러니까 직업 윤리의식이 강한 사람이 은행원이 될 수 있는 사람이다가 참이면 은행원이 될 수 없는 사람은 직업 윤리의식이 강하지 않은 사람이다라는 식으로 이제 명제를 여러 개로 깔아놓고 하다 보면은 일 번만 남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음. 이게 보니까 명제이기 때문에 여기 대우를 생각하시면서 푸는 문제인 것
네.
네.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네 분은 어떻게 생각하시죠? 일단 일 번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
일 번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다 일 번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 이러면 답이 나와버리는 건가요?
음.
아니면 다 틀리는 건가요?
그러면, 옥 하면서, 옥산 씨는 왜 일 번이라고 생각하세요?
어, 아라 씨가 굉장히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저는 좀 저런 문제 간단하게 푸는 방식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 A는 B다라는 명제가 있으면은 그거를 긍정일 때는 그냥 A라고 놓고 부정일 때는 A 다시라고 놓고,
네.
음.
예, 그러니까 저기에
아.
음.
어, 일, 일자면 어,
네네.
네.
직업윤리의식이 강한 사람, 강하다. 이게 A, A이고
네. 네.
음. 아.
은행원이 될 수 있는 사람이다. 이게 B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반대가
아,
음.
된다면 A 다시 B 다시 이렇게 보고
네.
어.
네.
명제를 적용해서 문제를 풀면은 굉장히 좀 빨리 풀 수 있더라고요.
어, 여기 대우랑 이제 또 다른 방법이 하나 나왔습니다.
네.
자, 다른 분들은 일 번이라고 다 생각하시나요?
음.
자, 연차님, 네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네.
이유가 있다면?
예, 저는 저런 문제를 풀 때 그 보기 상황 일의 기역, 니은, 디귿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럼 그 밑에다가 그, 그 대우를 아니 그 예, 대우를 같이 적어 놓는데요.
네, 네.
만약 기역이라고 하면은 은행원이 될 수 없는 사람은 직업 윤리의식이 강하지 않은 사람이다.
음.
이렇게 밑에다가 같이 적어 놓고
그렇게 적을 여유가 돼요?
아.
실제 시간이 쫓기는데?
그래서 굉장히 좀 빨리 적는데요.
아. <laughs>
아.
예, 어, 특히 특히 기역 같은 경우에는 어, 은행원 X 화살표 직업 뭐 이렇게 난이 화살표 내리든가 이렇게 하는 식으로 해서 좀 저만 알아볼 수 있는 글씨로 해서 좀 적고 있습니다.
네. 네. 어. 네, 네. 어.
혹시 그 책에도 가지고 나오신 책이 선물로 가지고 나오셨는데 이런 식으로 막 악필이 씌워져 있나요?
아유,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 건 아닌가요?
예.
자, 효영님 옆에서 빵 터지셨는데 같은 식으로 문제를 푸셨나요?
어.
아, 네. 저도 그렇게 대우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문장끼리 연결, 연결 이렇게 하다 보면
음.
어,
어떤 게 참인지 그런 게 나타났던 것 같습니다.
시간이 부족하실 텐데 그런 게 가능한가요?
네, 저도 옥산 씨처럼 그렇게 알파벳이나 기호로 바꿔서 하면은 훨씬 이렇게 빠르게 쓰지
네. 아,
어.
않아도 <laughs> 간단하게 풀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 본인만의 방법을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해솔 씨는 뭐라고 생각을 하셨어요? 이걸 보고?
저는 이 시험을 못 볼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문제 자체가 이해가 안 가는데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문제가 나오면 저도 나름 이제 공대를 나왔거든요.
네네.
그래서 벤 다이어그램처럼 이렇게 그려서 뭐 교집합이나 이런 걸 찾아가면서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저는 답은 잘 모르겠습니다.
네네. 저는 그, 이 앞에 거를 명제라고 놓고 이게 일반 우리 상식, 이렇게 문장이 있듯이 하면 다 틀릴 것 같아요.
네. 네.
왜냐면 그렇게 보면 A, B, C가 다 맞는 말이거든요. 문장으로 읽으면.
그렇죠. 다 필요하죠.
피디님 뭐라고 생각하세요? 이 피디님?
<laughs> 모르는 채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laughs> 어, 모르는 채.
자, 보니까
<laughs> 그, 그래서 그냥 문장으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아까 이제 몇몇 방식 중에서 그, 이, 저, 명사들, 그러니까 딱 그 하나하나씩 끊어서 별도로 이렇게 연결 연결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그렇게 봐도 A, B 둘 다 맞는 것 같거든요.
네. 네. 저는 사실 A, 이게 문장을 해석하다 보니까 틀리는 문제인 것 같은데 문장을 해석하는 게 아니라 참이 대우를 생각하면서 참거시를 구분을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야, 그,
어쨌든 답변이 생각나신 분들은요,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장, 정답은 어떻게 되나요?
고생하셨습니다, 과장님. 과장님 생각은?
저는 C라고 생각하는데.
어, 어, 이유가 있다면 잠시 후에 저희가 끝나고
네.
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ncs 관련된 문제까지 저희가 들어봤는데요. 이야기하시는 모습들 그리고 답변하는 모습들을 보니까 저는 이분들이 면접도 굉장히 잘 봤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과장님도 그렇게 생각이 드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잘 뽑으신 것 같으신가요?
네, 다, 다들 면접을 잘 봐서 입사를 하게 됐고요.
네.
네.
<laughs> 자, 그럼 면접 이야기도 또 빠질 수가 없죠.
네. 예, 예.
아까 좀 전에 일 차 면접이 정말 어려웠어요 라는 질문에 다들 공감하셨는데요.
음, 일 차 면접.
일 차 면접부터 이 차 면접까지 어떻게 보셨는지 아라 씨에게 먼저 전반적인 이야기를 좀 들어볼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준비하셔야 되는 일 분 자기소개라던가 인사말이라던가 뭐 포부라던가 마지막 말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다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외에 자기 경험들, 자기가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정리를 하고 그에 딸린 꼬리 질문들도 생각을 해서 답변을
아, 네.
일 차 면접을 지금 설명해 주시는 거죠?
준비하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전반적인 면접.
전체.
네.
네. 음.
자, 일 차, 이 차 좀 나눠서 이야기를 해보면요.
네, 네.
일 차는 어떤 면접이었고 이 차는 어떤 면접이었고 이야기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방식에 대해서 한번.
네.
네.
일 차는 일단 실무적인 것들을 많이 물어보시는 편입니다.
네.
뭐 전월세 상한제라든지 이런 시사적인 부동산 관련된 시사도 여쭤보셨었고요.
음.
저의 직접적인 경험들, 자기소개서에 적었던 경험들 위주로 능력을 측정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음, 네.
아, 직무 능력에 대해서.
자, 이
네.
그,
차는요?
이 차는 아무래도 청렴도라든지 국민에 대한 뭐 섬김 자세가 어떠한지 이런 인성을 보시는 것 같았고요.
네.
그리고 아무래도 이제 저희 회사가 대구에 있다 보, 있고 저는 이제 서울에 있다 보니까 어, 그런 근무 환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 하는지를 좀 많이 여쭤보셨어요.
어,
그 일 차, 이 차의 근본적 차이점이 뭔가요, 과장님?
네, 일단 일 차 면접 같은 경우에는 직무에 대한 이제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사람인지, 예, 직무
음, 직무 수행 능력.
예.
성력, 수행 능력 위주의 이제 일 차 면접을
네.
음.
보고요. 이 차 면접에서는 어느 정도 이 친구들이 이제 일, 그 직무를 수행할 수 있는 능력, 기본적인 소양을 갖춰 있다라고 이제 판단했기 때문에 이 직원들이 과연 입사 이후에 저희 조직원으로서 계속해서 발전해 나갈 수 있는지 그런 인성들을 좀, 네,
인성, 직무와 인성.
자,
그 방식이 이제 다 대 다로 이렇게 질문하시나요?
네, 네, 다 대답.
둘 다?
일 차, 이 차 다?
네, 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토론 면접 이런 건 없어요?
네, 그렇군요.
토론 면접 없습니다.
아, 그렇군요.
아, 네. 네.
자, 그러면은 연찬님께 아까 일 차가 너무 어려웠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일 차 준비는 어떻게 하셨고 이 차 준비는 어떻게 하셨는지도 궁금합니다.
일단 면접 준비는 전체적으로 좀 인터넷에서 많이 참고했고요. 어, 뭐 인터넷에서 다른 사람들이 뭐 다른 기업이라도 또 저 같은 경우는 아이, 아이티 직군이기 때문에 예, 뭐 아이티 직군에서 어떻게 이렇게 면접을 준비했고 어떠, 어떤 질문이 들어왔는지 뭐 이런 것들 위주로 좀 설명, 좀 준비했습니다.
음. 아, 네. 음. 네. 어, 그렇군요.
음,
그럼 효영님께 궁금한 게 면접 때 받았던 질문들과 답변도 있을 텐데요. 기억나시는 것도 이야기를 해주시면 후배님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어, 일 차,
둘 다. 네.
일 차 때는 자기소개서 위주로 질문을 받았고요.
네.
어, 제가 논문 썼던 거를 적었는데 논문 관련한 질문도 하셨고, 그리고 회사 업무에 관한 것도 알고 있는지 한 질문하셨습니다.
네. 네. 회사 업무에 대해서는 어떤 것들을 질문하시던가요?
음,
어, 회사 공시 업무는 공시 업무의 발전 방안을 한번 제시해보라고
음, 어,
어려우셨겠어요.
<laughs> 어려웠습니다.
음, 음, 네.
<laughs> 자, 옥사님도 준비 방법과 기억나시는 질문들이 있다면 그에 따른 답변도 했던 것들을 이야기 좀 해주세요.
일단 일 차 면접 같은 경우에는 어, 각각의 분야에 많은 이슈들을 꼽아서 모의로 이렇게 답변을 해보고 그걸 듣고 평가해주는 식으로 스터디 그룹을 만들어서
음.
음, 그렇게 저 평소에 훈련을 했다고요?
어, 진행을 했었고요. 공부를 했었고요. 네.
예, 네, 네.
그리고 이 차 면접 같은 경우에는 그 인성 면접이기 때문에 빈출되는 그런 질문들이 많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문제은행식으로 저희끼리 리스트를 만들어서 그 질문을
어, 네.
음, 아하.
즉석에서 해보고 즉석에서 또 답변하는 식으로 네, 스터디
네네.
그럼 실제 그렇게 연습한 거에서 그 빈출되는 걸로 옥산 씨한테 질문이 됐, 됐던가요?
그룹을 진행했었습니다. 네, 있었습니다.
어떤 게 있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어, 그러니까 아까 전에 아라 씨가 말씀하셨듯이 뭐 근무 여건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질문을 하셨는데 덕분에 잘 답변할 수 있었던 것
네.
네.
같습니다.
뭐라고 답변하셨죠?
어, 뭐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 크게 개의치 않는다. 어디 가든 뭐 열심히 하겠다. 이런 식으로 대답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좋습니다. 자, 한나 씨에게도 궁금합니다.
음.
어떻게 준비하셨고 어떤 질문들을 받으셨죠?
일단 일 차는 전공 위주의 면접이라서 제가 개인적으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좀 추려내서 답변하는 연습들을 좀 했었고,
음.
어, 네.
또 제가 그때 일 차 때 받았던 질문이 한국판 양적 완화와 또 다른 나라, 뭐 일본이나 미국 이런 양적 완화 비교하는 그런 질문이 나왔었는데,
네.
음.
제가 또 블로그를 <laughs> 써가지고
<laughs> 네.
어.
딱 그 부분을 제가 딱
아, 네.
네.
정리를 했었는데 딱
네.
어.
나와가지고 딱 그걸 대답을 했었던 기억이 나고요.
네.
이 차 때는 음, 주로 인성 위주의 면접이다 보니까 어, 제가 이 기관에 왜 들어오고 싶은지 거기에 대한 제 마인드 컨트롤, 나는 정말 이 기관에 들어오고 싶다, 들어오고 싶은 이유는 어떤 거다, 이런 것들을 주입,
네. 아, 네.
네.
주입하면서 저 스스로 자연스럽게 대답할 수 있게끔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네. 계속 블로그 하세요. 많은 취준생들한테 <laughs> 도움 많이 줄 것 같고.
네. 그 블로그 열려는 있죠, 지금?
네.
아, 열려는 있는데 <laughs> 네.
그 블로그 들어가면 많은 취준생분들이 한국감정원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까요?
네. 네.
혹시?
도움은 되실 것 같은데,
예.
그럼 나중에 공개를...
아유, 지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지난
신입사원들이 잘 준비는 했지만 실제로 면접 진행 과정에서 우리 신입생, 신입사원분들 굉장히 긴장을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들을 잘 주의한다면 면접을 잘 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선배된 마음에서 하실 수 있는 말씀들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이제 긴장을 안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네.
음.
그 예전의 면접처럼 이제 일반적인 뭐 대화라든지 뭐 가정사를 묻는 그런 비구조화된 면접이 아니라 지금 아주 체계적으로 구조화되어 있기 때문에 과거와 같이 이제 어떤 그 예상 질문에 대해서 이제 외워서 와가지고 답변하는 방식이 안 먹힐 수 있어요.
아, 네. 아,
외워서 하는 거.
예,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그 면접관의 질문에 이제 집중해서 이제 저런 질문 왜 하지?
외우는 건.
질문의 의도를 가장 빨리 파악을 하고 그에 대한 답변을 하는 게 사실 중요합니다.
어.
아, 네. 이렇게 하면 하여튼 꼭 된다 하는 꿀팁을 주신 거죠.
네.
자, 그러면은 한국감정원에 취직하려면 이렇게 해라 베스트 쓰리도
예.
네.
준비를 해오셨다고 합니다.
네. 아, 그래요?
직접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베스트 쓰리 어떤 게 있을까요, 과장님?
일단 이제 필기, 아, 서류 전형부터 제가 이제 팁을 드리자면 첫 번째 서류 전형,
어, 네, 서류 전형부터
네,
<laughs> 예,
나갑니다.
예, 예.
서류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입사 지원서를 좀 미리 좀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입사 지원서를 미리 확인하라.
공공기관의 이제 그 대부분의 이제 입사 지원서는 ncs 스탠다드를 쓰고 있어요.
네.
그래서 막상 이제 내가 어떤 기관을 들어가고자 할 때 그때 이제 입사 지원서를 보는 것보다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네.
미리 이제 입사 지원서를 한번 보고 내가 그 분야에 있어가지고 강점은 무엇이다
아, 네.
음.
라는 거는 이제 부각시킬 수 있고요.
네.
이제 적다 보면은 이제 아, 이 부분은 내가 이제 적었을 때 좀 내용이 좀 부족하겠구나
음.
네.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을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미리 약점을 미리 보완할 수 있는, 네,
오, 네.
음.
그런 작업을 미리 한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봅니다.
네.
네, 네.
네.
미리미리 훈련을 더 반복적으로 해놔라.
네.
자, 서류에 대한 팁이었고, 두 번째는 뭔가요?
네. 그다음에 이제 필기 시험 같은 경우인데요. 이제 필기 시험은 어, ncs 시험이라는 게 사실상 이제 취업 준비생들에게 상당히 부담으로 많이
네.
네.
다가왔어요.
음.
그래서 이제 어떤 학원을 간다든지 그렇게 이제 과도한 이제 그 소비를 또, 또 다른 스펙을 좀 이렇게
음.
음.
하고 있는데요.
네, 맞아요.
사실상 저희가 봤을 때 저 문제가 많이 어려워요. 어렵기 때문에 이제 표준 편차도 그만큼 이제 낮은 때에서 형성이 됩니다. 그렇기
아, 네,
아.
때문에 이제 필기 시험을 준비하실 때는 직무의 핵심적인 음.
네.
이제 과거 이제 전공 시험이라고 하죠.
네.
직무 수행 능력을 위주로 좀 준비를 하시는 게 오히려 특화될 수 있고, 그게 오히려 또
네.
음.
면접까지 연-, 연관성이 있으니까요.
어, 치.
나만 어려운 거 아니니까.
네,
그럼요. 다
<laughs>
다 어려운 거예요.
어렵네요.
직무
네,
<laughs> 아까 문제 보니까 다
위주로.
네.
어렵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또 이제 팁을 드리자면 이제 그 ncs 직업 기초 능력 같은 경우에는 시간 싸움이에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선택과 집중을 해서 이제 과감하게 버릴 건 빨리 패스를 하시고
네. 네.
음.
본인이 자신 있는 분야 먼저 풀어 나가시는 게, 네.
네.
아, 확실한 직무 관련된 모습들을 보여줄 수가 있겠네요. 그렇게 되면.
네.
자, 세 번째는요?
세 번째 꿀팁.
예, 마지막 이제 면접 관련 팁인데요. 한국감정원을 이제 검색하세요. 예.
아.
그게 이제 김옥산 사원처럼 이제 어떤 기관에 있어가지고
네. 네.
음.
이제 그 취업을 준비하실 때, 어, 막상 면접이 잡혔을 때 그때부터 이제 준비를 하면 늦어요. 자기가 가고 싶어 하는 공공기관이 있다면은 미리 그 기관에 대해서 이제 일찌감치 일주일에 한 번 정도라도 한국감정원 검색을 하셔가지고 뉴스를 한번 브리핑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뉴스. 예.
오.
한국감정원 검색을 해보시면 이제 일단은 부동산과 관련된 동향이라든지 이런 것들 저희가 발표하기 때문에
오, 네.
네.
그런 기사를 접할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부동산에 대한 동향이라든지 이제 그런 흐름을 읽을 수 있고요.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한국감정원 원장님을 비롯해서 모든 간부들이 가끔씩 이제 인터뷰를 하세요.
네.
그 인터뷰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한국감정원의 현재 업무와 다른 데서 이제 구하기 힘든 미래의 방향,
아, 네.
네.
비전 이런 것까지 같이 이제 인터뷰에 실리기 때문에 취업준비생 입장에서는 그걸 미리 준비하시는 게 상당히 도움이
음.
오.
그러니까 단순히 홈페이지 수준이 아니라 뉴스 인터뷰까지 꼼꼼하게 미리미리 이렇게 챙겨보는 게 좋겠다.
될 거라고 저는. 네. 네. 네, 본인이 입사를 하고 이제 앞으로 다닐 회사인데 사실상 그거는 이제 뭐 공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거는 이제 직원이 되면 당연히 검색을 해야 되는
네. 네.
오.
네.
거기 때문에 미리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인드가 좋네요. 어차피 내가 다닐 회사인데 미리 좀 알고 가자라는 마인드신 것
네. 맞습니다.
네.
같습니다.
진정한 꿀팁이었습니다. 세 가지.
네.
네.
그 여섯 분 말씀을 이렇게 취합해 보면 끈기 있게 포기하지 말라.
네.
이제 포기는 배추 셀 때나 쓰는 거라고.
네.
그 네버다이 버터플라이라는 영화에 보면 어찌됐든 살아만 있어다오 기회는 온다.
<laughs> 네.
반드시 기회는 온다.
와. 네.
그리고 진심은 통한다.
음.
이런 말이 있는데 모두가 지금 해주신 말씀 그대로 포기 없이 예, 끈기 있게 하시면 다 좋은 성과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저희 공공일자리를 잡아라 오늘 여기서 마치고요. 저희 방송은요, 매주 목요일 오후 두 시에는 페이스북 라이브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오전 아홉 시에는 방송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코리아티비 공공일자리를 잡아라!
공공일자리를 잡아라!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